반갑습니다. 오늘은 대합, 큰 조개와 잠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엄지와 새끼를 끼죠. 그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낍니다. 기본 할 수 있죠? 이 상태에서 엄지 가지고 밑으로 내려서 새끼의 맨 밑에 있는 줄을 이렇게 끼워 올립니다. 이런 모습이 돼야 돼요. 이 상태로 새끼를 또 놔요. 놓고 엄지에, 엄지에 있는 이 한 줄 있어요. 이 한 줄을 벗겨냅니다. 벗겨서 살 잡아당기면 이렇게 큰 조개가 됐지요. 이 상태에서 이 밑에 줄을 잡고 잠자리가 됐지요. 조개에서 그걸 쭉 늘리면 잠자리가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엄지, 새끼, 내 걸 끼고 엄지 가지고 맨 밑에 있는 줄을 낍니다. 낀 상태로 새끼를 놔요. 놓고 엄지에 있는 이 앞에 줄을 걷어냅니다. 싹 걷어내면 놓고 살 잡아당기면 예, 큰 조개가 됐어요. 너무 실 바짝 잡아당기면 조개가 작아집니다. 이 상태로 이 줄을 잡고 쭉 늘리면 잠자리가 됩니다. 예, 오늘은 쉽게 할 수 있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